네, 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원딜 영웅 추천에 이어서 이번에는 근딜 영웅 특입니다. 등급을 정리하기는 애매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이 오 일 지나고 이렇게 써본 결과, 어, 그리고 다양한 의견들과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것이 왔다, 형들. 준호입니다. 왔다, 왔다, 특, 왔다. 모두가 원하는 그녀, 특, 이뻐, 특, 안 나옴, 특, 영티어, 특, 현질해도 안 나옴, 특, 백만 원 질렀는데도 안 뜸, 특, 졸업, 너프 대상, 사기, 특, 오피, 특, 미쳤다, 쌌다. 이 친구가 이제 그 유명한 준호라는 친구인데요. 이쁘죠? 뭐 티어 정하는 거 사실 지금 뭐 의미 없습니다. 예, 티어 정하는 거 의미 없고 본인이 딱 뽑았는데 끝난 거예요, 여러분. 와, 좋네. 그냥 쓰시면 됩니다. 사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준호. 어, 미쳐. 미쳤어. 보호막, 안정감 개점, 그리고 자기 치유 능력 있으면 보호막 미쳤죠? 아, 이거 좀 안 보이는군요. 여기 안에 이제 보호막이 지금 보이는데 보호막 미쳤습니다. 보호막에 보호막 없어졌을 때 피 차는 거 봤음? 또 보호막 생김. 잘 보세요. 보호막 또 생김. 파란 거. 그냥 위에 거 안 봐도 돼. 체력 참. 오늘 컨텐츠는 근딜 영웅 특, 삼성 영웅 추천, 마지막으로 리세마라 추천 영웅까지 세인입니다. 디버퍼 근거리 캐릭이네요. 암흑 속성입니다. 한번 이 친구를 보겠습니다. 어둠 속성 데미지 증가 있죠. 백 퍼센트죠. 좋은 거예요. 어, 치명타 확률, 어, 어둠 덱에 쓰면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밀치기 있으면서 적군에게 백 퍼센트 확률로 삼 초간 기절. 그냥 좋은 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 이중첩 끝났죠? 치명타와 공격을 다 가져갔습니다. 특수기는 각인은 했을 때 이속 감소 해제가 있네요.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귀신배기. 어, 기칼이네. 나 비속성인데, 어, 아, 스턴기네. 요 위에 넉백 밀, 밀치는 것도 있고, 속성 시너지 한번 보면 미쳤다. 안 좋을 수가 없다. 특, 이쁨, 기절, 치명, 속성 데미지, 데미지 미쳤다. 일 티어 가겠습니다. 추천 덱으로는 세인과 또 요즘 유행하는 삼성 크리스도 아주 시너지가 좋아 보임. 인정? 다음은 스파이크입니다. 딜러고 근거리 불속성입니다. 동상 상태일 때 데미지를 입히면 이 퍼센트 확률로 이 퍼센트, 이 퍼센트가 부족합니다, 진짜. 네, 대상에게 빈결 상태. 특! 불쌍하다. 와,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 회오리바람에다 탁. 오, 간지나네. 근데 그렇게 인기 있는 캐릭은 또 아니에요. 근데 의외로 제압기는 삼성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얘가 뜨면 기분을 <laughs> 기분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에이씨 하는 <laughs> 그런 친구예요. 어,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뽑으면 기분이 안 좋음. 일 티어는 아닌 불쌍한 캐릭임. 루디가 나왔네요. 자, 루디인데 절대 수호자 루디입니다. 사성 두 개, 삼성 한 개 있죠. 특, 개좋음. 사성 중에 절대 수호자가 있고 철벽이 있습니다. 절대 수호자 같은 경우에는 빛딜 포지션이고요. 철벽은 빛탱 포지션입니다. 삼성은 debuffer고요. 특, 패키지 십만 원짜리다. 삼성 루디는 플러스 제압기. 절대 수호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요거를 써봤죠. 상당히 좋습니다. 시프트 누르면은 게이지가 있고 이렇게 방어를 합니다. 게이지가 또 여기 보이면 차죠. 시프트인데 이게 보스전에서 상당히 좋게 사용됐어요. 보통에서 보스가 좀 빡신 구간이 있는데 장판 때문에 이렇게 방패를 들게 되면 방어가 그냥 바로 됩니다. 근데 무빙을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프트로 피할 때 회피기도 조, 좋지만 타이밍이 안 맞으면 회피기 같은 경우에는 어, 얻어 맞을 수가 있는데 이 친구는 그냥 시프트 딱 눌러주시면은 상당히 좀 안정감 있게 방어합니다. 그리고 장판이 끝나면 바로 게이지 채워주시고 시프트 딜 넣어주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장판 있을 때는 이렇게 딱 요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패입니다. 방패인 친구는 철벽이에요. 철벽. 요겁니다. 요것도 무빙이 되죠. 이렇게. 요게 이제 관건이에요. 딱 패주고. 엄청 좋아요. 와. 와. 얘가 더 지금 티어를 높게 평가받고 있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사성 루디는 일 티어 그 이상입니다. 안 좋다는 사람 특 본인 없음. 이번에는 신검 에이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원딜도 있는데 활 에이스 있습니다. 하지만 활 에이스는 테오한테 밀렸죠. 오른쪽 상단 위에 영상 확인하시면 됩니다. 피브이피에서, 피브이피에서 만났을 때 짱났거든요. 손은 타는 것 같긴 한데 약간 그런 느낌이죠. 롤에 야스오, 다슬기 그런 느낌이에요. 와, 에이스 좋아요. 음. 이게 세 번. 오, 넘어짐.
오, 그리고 충전식은 어, 끝났네. 어, 음, 역시 차징 스킬은 어, <laughs> 어, 상당히 쓰기 어렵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신검 에이스 딜러 근거리 합격 주겠습니다. 워낙 좋은 캐릭터가 많긴 한데 특, 간지남, 출혈, 넘어뜨림, 넘어짐, 기절. 하지만 이번 스킬은 차징 스킬임. 까비. 일 티어까지는 못 갈 것 같고요. 워낙 좋은 게 많아가지고 일 티어는 아님. 제이브입니다. 제이브 땅 속성이네요. 원딜 제이브 있어요. 그 석공인가? 그거 아닌 거에 감사. 원딜 제이브 가지고 있는데 우울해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오, 보호막. 이제는 이제 보호막 같은 게 좀 좋은 거를 알기 때문에, 오, 보호막, 보호막 있습니다. 자신에게 백 퍼센트 확률로 십 초 동안 보호막. 어, 괜찮고. 오, 백 퍼센트 확률로 십 초간 반감 있네요. 반감 상당히 매력 있는 옵션이죠. 보호막 효과를 받았을 때 보호막 효과가 삼십 퍼센트. 오호. 이렇게 차징해서 딱. 올. 보호막 어디지? 보호막 어떻게 쳐지지? 아, 보호막. 아, 보호막, 보호막. 아, 쳐지네, 쳐지네. 지금 보이죠? 보호막 상태. 그러면 십 초 유지니까 딱, 딱. 석궁보다는 좋지만 일 티어는 아님. 크리스 일 티어입니다. 우리의 크리스. 삼성도 좋고 사성도 좋고. 특 가지고 싶다. 말해 뭐해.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특 가지고 싶다. 만약 이거 가지고 있는 분이면 댓글. 삼성, 사성 둘 다 후딜 없음. 카구라는 불이랑 그리고 암흑 속성이 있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생명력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방어력이 증가한다. 이중첩, 중독 해제 가지고 있네요. 근데 불 속성은 워낙 많아가지고, 어, 좀 인기가 없긴 합니다. 이 친구가.
더 이상 안 돼요.
불은 이제 여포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건 안 돼요. 조금 험하게
여포를 이길 수 없거든요, 이 친구가. 어우씨, 여포 지겠는데?
멈춰요.
<laughs>
그건 안 돼요.
암흑이 좀 기대되는데요. 암흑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암흑.
이만
요런 건 이제 피브이피나 봤을 거예요. 어, 한번 지나가다가 봤을 겁니다. 요 친구.
감정은 숨길 수 없어요.
요 친구는 약간 호불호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쓰기 나름일 것 같습니다. 아, 요게 좀 변수가 있네요. 또 좋았던 이유가 이제 일각했을 때 일각 정도는 이 치명타 피격 확률 증가로 어, 상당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각을 해보신 분이 이게 무빙 스킬로 바뀐답니다. 세 번째 스킬이. 어, 개꿀 정보죠. 아, 근데 이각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 <laughs> 변경하기. 이각을 했을 때는 움직입니다. 무빙. 미쳤다. 아니 이거 뭐지?
어, 이러면은 이각했을 때 다른 친구들도 뭔가 변화가 있겠는데요? 와, 저는 솔직히 이각, 삼각까지는 생각도 못했는데, 아, 이 친구는 또 이각을 했을 때 이거 최초 공개입니다. 최초 공개. 그리고 암흑 속성이라서 플러스 점수가 있죠. 자, 스롤레드입니다. 빛속성이고, 오, 근딜 이렇게 보니까 다 비슷비슷하노. <laughs> 이 친구 어때요? 써보신 분? 나쁘지 않은데? 일 티어, 일 티어는 아닌 것 같고, 빛속성의 간지 후기점 알려주세요. 루디가 넘사라서 빛에 가려진 느낌? 에반입니다. 에반 탱커 근거리. 지금 이제 일 번 스킬 방패 돌진기, 요렇게 방패 기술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호막 생기죠? 이제 스킬 안 봐도 알겠죠? 여기 보호막. 그리고 딱 요것도 있고요. 이 친구도 아주 평가가 좋아요. 에반 가지시면은 괜찮게 뽑으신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 유지력 요런 것들이 더 선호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안정감 있는 친구들, 단단한 친구들을 좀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탱커 포지션으로 아주 괜찮은 친구입니다. 아, 요런 느낌의 에반이었습니다. 다음 친구는 물속성의 근딜 레이첼이네요. 오, 무적 버프네. 아, 이 퍼센트? 아니, 이거 원딜 레이첼은 좋지. 어, 근데 이 퍼센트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사성, 불, 원딜, 총 가지고 있는 레이첼한테 밀린다. 그나마 이제 물속성이라서 물덱을 하기 위해서는 뭐 쓸 수는 있는데 물덱에서도 잘 안 보입니다. 와, 땡겨가지고 한 번 스킬 같이 쓰면 대박이겠는데? 어허, 모으는 거. 어? 캐릭터 중에 모으는, 스-, 모으는 캐릭터가 몇 개 없지 않나? 와, 모리 사냥이야 이거? 아, 요거 넥서스 사냥할 때? 오, 인정. 됐다, 끝. 특 탱커 포지션인데 은근 딜도 좋고 씨씨기에 모으는 것까지. 부채태호죠. 부채태호는 이제 디버퍼 바람 속성인데 이 친구 부채는 일 티어는 아님. 다음은 여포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친구인데요. 여포 낙법에다가 각인 뚫었을 때입니다. 회피 돌진기에다가 슈퍼아머, 거기다가 딜 준수하고 콤보까지. 어, 오지조 방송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제가 무과금으로 오성 일각 상태입니다. 여포가 두 개 떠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미쳤죠? 한번 볼게요. 조금. 아, 이렇게 생겼네. 오!
어, 간지는 나는데 일단 간지 합격인데? 십 퍼센트 확률로 자신의 보호막. 음. 자, 일단은 땅 근딜 중에는 좀 쓸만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어, 이 친구 보면은 스킬 같은 거 보면은 연계 스킬에서 삼 초 동안 석화 있고 십 퍼센트 확률로 보호막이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특수기는 기절 해제가 있네요. 살짝의 그 넉백도 있는 것 같은데 밀려나가는 것도 있네요. 몬스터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다. 근데 일단 땅 중에는 쓸만하다. 혹시 사용해 보시고 좋다고 느끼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스카 되겠습니다. 오스카는 암흑 근딜인데 크리스가 있어서 어, 일 티어는 못 갑니다. 어, 그래도 오스카를 뽑았다면은 키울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에 뭐 카드 쪽쪽쪽 쪽쪽쪽 날려주고 요런 느낌인데 크리스가 넘사 텐입니다. 죄송합니다. 티티. 다음은 이 네 마리가 남았는데 어, 사실 뭐 리뷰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페루스 좋다고 생각하시는 거 특징, 장단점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판다 양조사 오니? 뱀파이어 로드 장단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삼성 영웅 리세마라 영웅 추천해주세요. 네, 삼성 영웅은 중복이 뜨면은 각인을 시켜서 사용하시면 괜찮습니다. 별성 올리는 거는 이제 승급 카드나 경험치 카드 이런 걸로 가능한데 각성은 같은 캐릭이 중복이 아니라면 루비로 계속 뽑기를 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또 돈이 들어가겠죠. 각성 시에 이제 스탯 변환율 요게 상당히 좋고요. 스킬 오픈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제 딜로스가 없는 이제 삼성 크리스가 가장 인기가 많으며 삼성 어둠 속성 멜린도 생명력 회복이 있어서 괜찮아 보이고요. 어둠 조합에 또 힐러로 또 사용하실 수 있겠죠. 영웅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영웅보다도 이제 나중에 장비 업글이 좀 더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웅 뽑으셔가지고 재미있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삼성과 사성의 영웅들은 오지조 채널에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